제게 음악이란 햇살입니다.
음악은 저에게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존재.
To me, music is like a garden.
패션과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표현해야 하기도 하고 때로는 뭔가를 나타내기도 하고.
산책할 때 기분이 되게 좋은데 음악 들으면 산책하는 것 같이 일탈하는 느낌?
저는 음악이 배경음악 같다고 생각을 해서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동대학교 재학 중인 17학번 상담심리와 공연영상을 전공하고 있는 이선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FAMM에서 활동하고 있는 오로라입니다.
이명지입니다.
네, 저희 FAMM은 Food, Art, Music, Movement의 약자입니다. 음악 치료, 영화 치료, 연극 치료, 사진 치료를 더불어서 배우고 있고요. 저희는 스터디를 하고 그 기반으로 이제 기관 실습을 매주 1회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실습을 준비하는 과정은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가 모여서 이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어떤 활동을 할지 구체화하는 회의를 해요. 그리고 그 회의를 한 내용을 가지고 월요일 정모 시간에 학회원들과 실습을 해봅니다. 실습을 한 것을 토대로 피드백을 한번 하고 그 완성된 활동을 이제 그 주차 목요일에 애육원에 가서 실습을 하게 됩니다.
실습을 나가기 전에 아이들의 입장에서 가장 많이 준비를 하고 바라보는 것 같아요. 저희가 어떤 프로그램을 준비할 때 아이들이 이걸 흥미롭게 할 수 있는지, 아이들이 지루해하진 않을지, 아이들이 쉽게 잘 따라할 수 있는지, 이렇게 저희의 입장보다는 아이들의 입장에서 프로그램을 가장 많이 고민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악치료란 일단 사전적인 정의로서 이제 치료가 필요한 상황에서 내담자에게 음악을 듣거나 직접 연주를 하게 해봄으로써 내담자의 심리나 정서 및 신체적인 어려움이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목적을 두고 있고요.
또 구체적으로는 이제 음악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내담자가 자신의 속마음이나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들을 조금 더 편안하게 표현을 할 수 있고, 또 음악이라는 우리 일상에서 굉장히 친숙한 매체이기 때문에 심리치료에서 음악을 활용함으로써 내담자와 치료자 간에 더욱더 빠르고 깊은 라포 형성, 아니면 관계 형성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목적으로 음악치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이번 <laughs> 일본 목요일 팀에서 12주차에는 음악 치료를 할 때 떴다떴다 비행기를 개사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 핸드벨을 이용해서 작은 별, 그거를 하나씩 이제 친구들 하나씩 이렇게 나눠줘서 합주를 하는 형식으로 친구들과 함께 음악 치료를 했습니다. 아, 잘 안 벗, 그쵸? 뭔가 못 벗겠다. 네.
뭔지 알아?
비행기! 맞아. 이제 1대1 선생님이랑 이제 떠떠떠떠 비행기 나라라 부분을 원래 나라라 나라라 맞나요?
네.
<laughs> 네, 원래 그렇게 하는데 그 부분을 나라라 부분을 뭐 나라라 약간 이렇게 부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자유롭게 친구들이 노래 만들면 돼요.
음악 치료를 할 때 사용하는 음악이 특정적으로 정해져 있진 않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인 비트나 박자를 제공을 하면 이제 아이들이 그 음에 맞춰서 연주를 하는 게 곧 저희가 치료에서 활용하는 음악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만들어내는 것이 결국 아이들의 심리를 이렇게 울리고 아이들의 감정을 표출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저희는 특정하게 음악을 정해두진 않고 아이들에게 자율적으로 맡기고 있습니다.
저는 음악치료 실습을 통해서 음악의 힘과 잠재력을 가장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음악이라는 게 음악 치료를 나가기 전까지만 해도 저한테는 되게 단순한 문화생활 정도로 다가왔었는데, 직접 아이들을 대상으로 음악 치료를 하다 보니까 음악이 이제 내면을 이끌어내고 감정을 변화시키는 힘이 굉장히 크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 오늘 <laughs> 한 활동에 대해서 약간 피드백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진짜 준비한 만큼 애들이 이 활동에 참여하는구나 약간 그런 생각도 들었고, 진짜 내가 한 만큼 이 친구가 따라주는 그 느낌이 들어서 좀 더 앞으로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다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처음에 이제 떴다 떴다 비행기 노래 바꾸는 거랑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애들이 바꾸는 걸 되게 어려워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우리는 막 우리 그 학교 실습할 때는 되게 재밌게 이렇게 조별로 잘 진행이 됐는데 이제 애기들 대상으로 하니까 약간 진짜 다르다는 게 많이 느껴져서 음악 치료를 하게 된다면 약간 머리를 쓰는 약간 인지적인 게 아니라 약간 오감을 쓰는 그런 악기 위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다. 네, 그걸 많이 느꼈어요.
음악적 지식이 뛰어나야 음악 치료를 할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에요. 음악은 마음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음악을 잘 듣고 표현하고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다면 누구든지 음악 치료를 할 수 있고 음악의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진짜 수고 많았어요.
BCI 연구실에서 BCI Music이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17학번 서현서라고 하고요. 주로 데이터 처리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18학번 이혜은이고요. 음악 관련 파트에서 집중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7학번 윤하성입니다. 현서와 같이 뇌파 데이터 처리하는 역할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는 BCI라는 기술이랑 sonification이라는 기술을 함께 사용을 하는데요. BCI라는 건 brain computer interface의 약자로 뇌파와 그리고 컴퓨터가 상호작용을 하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들, 그리고 느끼는 감정들이나 의도들, 이런 것들을 컴퓨터에서 해석을 해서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이고요. 그리고 sonification이라는 기술은 데이터를 음악으로 바꾸는 그런 기술이에요. 그래서 저희 BCI Music은 이런 기술들을 사용해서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거, 그리고 사람들이 느끼는 거, 그리고 감정들, 이런 것들을 하나의 데이터로 받고 그리고 이 데이터를 통해서 다시 음악으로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사람들의 생각과 그리고 느낌들을 음악에 잘 반영을 해서 사람들이 자신의 상태를 하나의 지표로서 음악을 들을 수 있게 하는 게 목표입니다.
저희가 굳이 음악을 통해서 공부하는 이유는 음악이 세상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음악이 사람들한테 끼칠 수 있는 영향이 참 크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뇌파에서 나온 데이터인 만큼 사람에게 더 좋은 영향을 많이 끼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뇌파 음악이라는 주제로 하게 되었습니다.
사용자 테스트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먼저 착용 장비부터 바로 착용하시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집게를 왼쪽 귓볼에 착용해 주시고요. 앞에 보이는 은색깔 이 전극을 이마에다가 중앙에다가 위치시키겠습니다. 연결 완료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명상 수치를 이용하는데, 명상 수치가 높아지면은 곡의 템포가 낮아지고 또 볼륨이 작아지고 조금 뇌가 활성화되고 명상 수치가 낮아지면 곡이 빨라지겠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사용자님의 실시간 뇌파 데이터를 음악 작곡 프로그램과 통신하면서 음악 작곡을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너무 처음 듣는 류의 노래여서 뭔가 멜로디만 있고 노래는 없는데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되게 통통 튀는 느낌. 뭔가 게임 BGM 같기도 하고 어린이 프로 BGM 같기도 하고.
막 통통 튀고 그런 게 약간 되게 멜로디도 웃기고 그래서 좀 웃겼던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막 많은 생각을 해보려고 할 때 소리가 커지더라고요.
저의 밝고 긍정적인 성격을 잘 반영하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
네! 긍정적이지 않은 순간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노래를 들으면은 긍정적인 생각이 마구 들 것 같습니다.
찾아서 듣고 싶다 이런 건 아닌데 조금 우울할 때, 좀 웃길 때는 좀 찾아볼 것 같아요.
여자친구랑 첫 번째로 카톡을 보냈을 때 답장이 왔을 때 그때의 저의 뇌파다. 특별한 순간을 담은 특별한 뇌파의 음악이다 라고 한다면 누군가에겐 더 특별한 의미가 되지 않을까?
연구를 진행하면서 어려운 점이 있다면 음악에 대해서 특별한 이론을 배우거나 공부해볼 기회가 크게 없었기 때문에 저도 부족함이 많이 느껴져서 어려운 것 같고, 또한 음악이라는 게 딱 정형화되기보다는 느낌적인 것도 많이 있고 나눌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혹은 알고리즘을 가지고 그걸 음악으로 만들어내야 하는데 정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음악에는 많이 존재하다 보니까 선택을 하거나 코딩을 할 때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몇 개를 한번 들어봤는데
음악이라는 게 주관적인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그 느낌 중에서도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고 혹은 음악이 고조되는 느낌?
영상에서도 본 것처럼 일단은 음악인 것처럼
이번 주는 생각보다 격려보다는 조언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조언.
사실은 이번 주에는 좀 아쉬웠던 게 저희 연구에 있어서 새로운 방법을 고안을 하고 나서 시도를 해본 거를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무래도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거는 방향 자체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했던 시도가 조금 무의미하게 그렇게 된 것 같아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또 교수님께서 조언해 주시는 방향으로 가는 게 저희에게도 더 득이 되다 보니까 조금 아프지만 유익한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공상과학 소설에 나오는 내용 중에 과학자가 저희처럼 뇌파 음악을 만들어서 사람들의 그런 머릿속에 생각들을 음악으로 나타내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이 책은 공상과학 소설이지만 공상과학 소설에나 나올 법한 그런 일들이 저희 손에서 하나씩 맞춰지는 거에 대한 그런 희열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사실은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 이거를 음악으로 만들기까지 아까 말씀드렸던 뭐 데이터 처리나 지금 하고 있는 건 머신러닝을 사용하는 것, 그리고 음악을 작곡할 때도 여러 알고리즘들을 사용해서 작곡을 하고, 이런 지식들이 배우는데도 어렵고 실제로 또 사용하는데도 어렵긴 하지만 이걸 기꺼이 공부해서 적용하고 싶을 만큼 그런 희열들이 큰 것 같아서 그런 기쁨을 누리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에게 스트레스란 고질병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저희가 연구를 진행하면서 어떤 심리치료센터의 센터장님과 미팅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센터장님께서는 사용자가 자신의 내면 상태를 조금이라도 파악할 수 있다, 그러면은 충분히 도움되는 일이라고 말씀하셨고, 실제로 우울병이나 다른 정신분열증, 이런 정신병이 있는 환자들이 자신의 내면을 파악하는 일이 저희의 뇌파음악으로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도 가지고 있고요. 저희의 뇌파음악이 누군가에게 필요하고 누군가에게 즐겁고 길을 걷다가 누군가가 한 번쯤 생각하게 되는 그런 음악이었으면 좋겠습니다.
BCI 뮤직의 최종 목표는 첫 번째로는 저희가 생각했던 것처럼 우리가 만드는 음악이 단순히 듣기에 좋은 음악이 아니라 사람들의 생각과 그리고 감정이나 사람들의 어려움들이 잘 반영된 음악이어서 이게 사람들에게 들렸을 때 조금 더 치유적인 도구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조금이라도 사람들에게 유익한 그런 기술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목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꿈꾸는 장면이 있는데, 저희가 만든 그 뇌파 음악이 실제로 이제 음악회나 그런 공연에서 선보일 수 있게 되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음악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그런 무대를 통해서 입증을 하고 싶고요.
음악의 힘이 내면을 치유하는 힘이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알지 못했던 그런 감정, 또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그런 감정을 음악을 통해서 또 그 가사를 통해서 위로받고 공감받으면서 좀 내면을 더 단단하게 하는 힘이 음악에 있다고 생각해요.
음악을 통해서 마음을 울리고 정말 그 마음의 울림을 통해서 다시 힘을 얻게 하고 더 마음을 넓게 해주는.
누구에게나 어떤 상황에서든 내면의 치유를 경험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가장 큰 힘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그런 음악적 치유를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음악을 통해서 뭔가 가사를 써본다든지 내 마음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음악을 듣는다든지 아니면 악기 연주를 해본다든지 그런 음악적 활동을 통해서 음악의 긍정적인 힘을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떤 예술적인 재능이 없지만 제가 기술을 공부하면서 이런 예술과 융합을 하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 기술로서 그런 예술적 창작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BCI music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 가능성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저는 이 프로젝트 이후에도 계속해서 기술로 예술적인 창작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야의 진로를 가고 싶어요.
저에게 BCI Music이란 세상을 바꾸자라는 슬로건을 가진 3명의 전산전자공학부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은 세상에 도움이 되고 밀알이 될 수 있을지 연구하는 첫 번째 발걸음인 것 같습니다. 이 발걸음을 시작해서 앞으로 세상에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을 드립니다.
마음을 드립니다.
Step of hope and fear, and I squint my eyes in tears. We hear giant footsteps come closer.